이진우. 화이팅! 화이팅! 정면에 에이! 그렇지. 주심 보고 주심에 에이! 그렇지. 에이! 준비! 시작!
보고. 펀치가 붙네. 길게 길게. 넣어보자. 그렇지. 에이. 그렇지. 버티고.
밖에
그렇지. 그렇지. 들어가.
나이스. 구,
힘 빼고, 힘 빼고, 힘 빼고.
칠, 육,
옆구리 톡톡 톡톡. 이 사람은 톡톡.
에이,
에이.
앞차기 하고.
어이. 그렇지. 그렇지. 체력 체력 건드리지 마. 일 분 지났어. 그렇지. 에이. 스텝 조심하고.
형 로고 많이 주세요.
그렇지. 그렇지.
잡았으면.
그렇지. 어이. 어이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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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그렇지.
힘 빼지 마. 힘 빼지 마. 그냥 상대가.
진우야, 간, 간, 간.
뺐어. 돌아. 돌아.
나이스.
옆구리, 옆구리, 옆구리,
진우야, 기자.
오른쪽 옆구리 발
계속 때려.
옆구리, 옆구리.
얼굴 쳐요, 얼굴.
발 빼, 지훈아.
됐다.
뒤로 쑥.
그만.
오케이.
좋아요, 좋아요. 나이스, 나이스.
잘하겠습니다.
예,
다리 쭉 서고. 진우,
준비. 계속.
일 분 남았어.
나이스, 나이스. 계속. 계속, 계속.
그렇지.
팔꿈치도.
그렇지. 옆구리 치면서 옆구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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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나온다.
그렇지. 제 다리 묶었어. 펀치 세게 못 쳐. 옆구리 툭 쳐.
형 이십 초.
팔 빼. 진우야 팔 빼. 팔 빼. 팔 빼. 팔 빼. 그렇지. 옆구리. 쟤 지금 다리 묶어서 펀치를 더 세게 못 쳐. 옆구리 쳐. 옆구리.
그만.
오케이.
수고.
지금부터 십 초야.
준비.
들어가서 가보자.
스타트. 스톱!
어.
수고.
도 바로 여기 옆에 계세요.
이거 누가 묶었노 이거? 이래 묶으면 어떻게 풀어? 정면 보고 판정하겠습니다. 판정! 승부! 하나, 둘, 셋, 승부! 유승진! 유승진! 예. 유승진 결승 진출이니까 시합 준비하세요. 상대가 태가 이 권, 아, 상태로, 부상으로, 부상으로 입원했으니까 훈련 준비하세요. 래시가드 벗고 준비해요. 승진아, 다리 안 아프지? 다리 안 아프잖아.
자, 쉬고. 준비.
들어가자! 화이팅! 나이스!
들어가자.
자, 오른 잽, 잽 주고.
진우야, 목 걸린다.
그렇지, 나이스! 잡았으면은
그렇지.
다시 일어나서 니, 니.
오, 사,
어이, 에이.
그렇지.
니, 니. 그렇지.
사, 삼,
밀고.
그렇지. 왜 그렇지?
일,
힘 빼지 마, 힘 빼지 마. 왜 자꾸 힘 빼?
계속!
잘하고 있어요, 잘하고 있어요.
계속 턱 당기고. 그렇지. 그렇지.
팔꿈, 팔꿈.
그렇지.
팔꿈, 팔꿈.
민우야, 나왔다.
중심 잡고 다시 올리고요.
진행님 저랑 붙어줘.
그렇지.
올라와요.
맞다.
일 분 지났어.
형 잘하는 거 한번 해요.
사,
그렇지. 됐어.
자신 있게.
그렇지.
오케이. 옆구리 톡톡 쳐.
라운드.
힘 빼지 마. 엉덩이 움직이지 마. 빠져버려. 팔 빼고. 앉아. 진우야, 왜 체력 빼고 있어? 앉아. 그렇지. 앉아서 톡톡 가보자. 그렇지.
형 할 수 있는 거.
에이.
십자 팔.
에이.
다리 목.
그만.
오케이.
파이팅, 조금만 더.
일 분 이십 초.
쓰고, 가 돌리고, 가 돌리고. 계속!
에이. 그렇지.
나이스.
멋있다.
잘한다, 잘한다. 앞쪽 밀고. 다가오면 니.
아이, 다 빠졌어. 너 체력 조심해. 그렇지. 버터플라이다. 그냥 모르는 대로 가.
형 기술, 기술 걸어요.
오케이. 앉아. 헤매지 말고.
걸 수 있어요. 안 움직이는 팔 잘 잡고.
엉덩이 움직이잖아.
나이스. 세게. 삼각으로.
왜 자꾸 수비?
스윕 하시. 그렇지.
수비 당해, 수비. 삼십 초.
그만.
이십 초 남았어.
형 잘하고 있어요. 십 초 남았어요.
준비.
이십.
자, 계속!
들어가자. 가자!
아까처럼 삼각 가고.
에이, 그렇지.
그렇지.
가! 가!
잽도 주고.
그렇지. 그렇지. 들어갔어.
왼쪽 왼쪽 당기고 왼쪽 당기고 또 빨리 주세요. 딱 걸고
수고. 정면 보고 판정하겠습니다. 판정! 백 하나, 무승부 하나, 둘, 무승부.
앉아, 앉아서 쉬어.
화이팅!
아, 보고. 네.
화이팅! 기다리지 말고. 원투! 그렇지! 하이 안 먹히니까 미들로도
이 분이야.
원투! 주먹 쥐고 기다리지 말고 오른 무릎, 아 오른발로 상상도.